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티디 음료 들고 왔습니다. 뭐 이름이랑 캐릭터가 되게 재밌죠? 네, 퇴근커피, 네, 카라멜 라떼고요. 네, 제조는 빙그레 브랜드입니다. 뭐 캐릭터가 되게 재밌네요. 네, 달디단 칼트의 맛, 확실히 최고의 맛입니다, 이건. 자, 뒷면 보시면은 네, 뭐 이것저것 좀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순수한 커피 음료보다는 좀 이것저것 좀 많이 섞인 것 같습니다. 뭐 시럽이랑 뭐 혼합 분유도 있고요. 뭐 구아검 카라기난, 뭐 증점제 이런 것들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보통 원유 함량이나 이런 거 좀 적혀 있는데 요거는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. 그게 조금 아쉽네요. 뭐 되게 아이디어나 이런 거 되게 친절하게 잘 되어 있네요. 뭐 이런 거는 다른 회사에서 배웠으면 하네요. 이거 아주 아주 좋은데요. 조금 흔들어 놔서 그런가 약간 거품이 좀 있는데 뭐 그렇게 뭐 문제될 것 같진 않고요. 어, 확실히 카라멜 향이 엄청 세게 나옵니다. 그 밀크 카라멜 제품 파는 거 있잖아요. 딱 그런 종류의 향이고, 딱 그 밀크 카라멜 제품을 녹여놓은, 녹여놓은 맛? 딱 그 느낌이에요. 메가톤바? 어, 메가톤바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좀 단편이 확실하고요. 근데 이게 지나치게 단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 끌리는 단맛? 네, 그런 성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점성이나 이런 것도 그렇게 뭐 무겁거나 한 편은 아니라서 그냥 꿀떡꿀떡 넘기기 되게 좋은 목넘김이에요. 뭐 커피 맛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뭐 진하게 느껴지진 않고 그냥 커피 맛이 나는 카라멜 음료 같습니다. 근데 갈증 날 때 먹으면은 그냥 원샷 할 것 같은데요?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막 끌리는 단맛? 이런 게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. 그렇게 막 질린다는 느낌이 들질 않아요. 한컵 그냥 다 원샷 할 것 같아서 어, 맛있는 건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. 확실히 먹어보니까 그런 카라멜 맛이 상당히 강하고요. 보통 시중에서 사먹는 그런 카페에서의 카라멜 라떼나 이런 거보다 훨씬 그 특징이 두드러지고 엄청 땡기는 맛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뭐 얼음이나 이런 거에다 타가지고 여름에 갈증 날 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순간적인 당 충전? 뭐 이런 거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상 네, 퇴근커피 카라멜 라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